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단어를 검색해 보았습니다. 홀로코스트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어째서 그러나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단어를 떠올리게 됐는지 저도 궁금해졌습니다. 학교에서 특히 세계사 시간에 또는 텔레비전 다큐멘터리를 접했던 역사적인 대학살 홀로코스트, 그 배경과 정의에 대해서 찾아보았습니다. 과연 이것이 과거만의 일이었던가? 생각에 꼬리를 물고 우리 현실 세계, 국내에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갈등이나 테러나 아니면 전쟁들, 분쟁들, 이런 뉴스들이 오버랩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폭력, 그 무력 앞에 서 있는 인간의 무기력함, 패권 전쟁에 벌어지는 세계 가운데에서 과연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갈까 고민이 되는 그러한 시간을 보내기도 했죠. 검색해 보았습니다. 홀로코스트라고 하는 말. 제2차 세계대전 전후로 독일의 나치 정권과 협력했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나 슬라브족 혹은 집시들, 이들 대상으로 그렇게 실행되어 있던 국가 차원의 세계적인 관료적인 탄압과 대량 학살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더군요. 물론 문자적으로는 홀로코스트라고 하는 말은 불에 의해서 희생된 제물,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을 때에 번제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를 보게 되는데 히브리어는 올라라고 하는 말, 헬라어로 홀로카우스톤이라고 하는 말에서 이 단어 홀로코스트가 왔다고 그 검색, 그 창은 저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물론 유대인들은 이 콜로스트라고 하는 말은 홀로코스트라고 하는 이 단어를 잘 사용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왜냐하면 독일 사람들이 마치 제사장처럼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희생제사에 그 동물 제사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것을 우려해서 유대인들은 정작 홀로코스트라고 하는 단어보다는 히브리어로 재앙을 뜻하는 쇼아라고 하는 말로 대체해서 사용한다고 그렇게 저에게도 정보를 주고 있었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그 2차 세계대전 때 독일 민족에 의해서 유대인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575만 명 정도가 죽었다고 그렇게 그 정보를 저한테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서 한 여인을 만나게 됐는데 그 여인은 어떤 여인이냐면 코리 텐 붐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유대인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2차 세계대전 동안 언니 베시와 함께 독일의 한 집단 수용소, 그 이름은 라벤스부르크라고 하는 곳인데 거기에 수용되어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독일의 한 교회에서 간증을 했다고 알려져 있죠. 그 간증 설교가 끝난 이후에 한 남자가 뚜벅뚜벅 그녀 앞으로 걸어왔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남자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언니 베시가 죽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나치 SS의 경비원이었다고 알려져 있었죠. 놀랍게도 그 사내가 이 코리 텐 붐이라고 하는 간증 설교했던 이 여성 앞으로 다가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을 걸기 시작했대요. 얼마나 놀랬을까? 소름 끼치고 경악스러웠을지도 모를 그러한 상황. 그 여자분은 잠시 숨을 멈추고 기도를 했다고 전해집니다. 예수님, 예수님, 저는 그 사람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저에게 용서를 할 수 있도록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도록, 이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의 원수는 누구입니까? 우리 각자 원수는 멀리 있습니까? 아니면 가까이, 아주 가까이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으로 쉽지 않은 권고의 말씀으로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국제뉴스는 우크라이나를 놓고 미국과 러시아가 대리전쟁을 치르고 있는 긴장 국면을 우리에게 시간 시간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에서는 이 편일까 혹은 저 편일까, 누군가 어느 편인가 가만히 있지 말고 선택을 해야 하겠다고, 선택해야 한다고, 모 아니면 도라고 첨예하게 갈라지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던 본문에 앞서서 안식일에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 기존의 율법적인 그러한 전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서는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하고 계시죠. 안식일에도 죽는 것보다는 살리는 일, 생명을 부여하는 일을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하셨기 때문이니까요. 안식일에 가만히 있어라 라고 하는 말 대신에 배고픔 때문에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밀 이삭도 잘라낸다고 하는 내용이 이 앞서에 있습니다. 또한 손 많은 사람도 고쳤다고 하는 얘기도 앞에 있죠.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를 어떻게 할까?
마가복음에 되면 이러한 종교적인 집단들이 헤롯당과 결탁하여서 예수를 어떻게 하면 죽일까라고 그렇게 되어 있던 그러한 어려운 시기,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생명을 살리는 일에 관심을 갖고 있었죠. 이것을 알았을까요? 일반 백성들은 이렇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는 다르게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예수께 다가오기 시작을 했죠. 특별히 귀신 들려서 고난받고 있는 사람들이 고침을 받을까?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가게 되면 살림을 받을 수 있을까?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다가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특별히 예수님을 만지기라도 하게 되면 나는 나을 거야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왔던 사람들. 왜 이 사람들이 그렇게 왔을까요? 여러분들은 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오십니까? 딴 곳에 가도 되는데 왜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우리의 어려움을, 우리의 고통을, 우리의 간절함을 호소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지요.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즘 유세하듯이 모인 백성들 앞에서 말씀하십니다. 공약을 선포하고 계시지요. 어떤 공약이요? 행복 선언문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행복해지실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행복 선언문을 발표하시지요. 성경의 주제 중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의, 하나님의 뜻 이런 것도 있지만 우리로 하여금, 성도들로 하여금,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로 하여금 어떻게 하면 복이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지라고 적혀 있는 것이 성경의 주제 중 하나죠. 예수님께서는 행복 선언문을 선포하십니다. 첫 번째는 가난한 자가 복이 있대요. 2000년 전 이 말을 들었을 때 사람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2000년 전에 그 사람들만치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도전이 되는 말일 수가 있죠. 행복을 선언하시는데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 안에 있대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 천국이 가난한 자들에게 있대요. 그것을 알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죠. 둘째는 주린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배부를 것이래요. 지금이 아니고 향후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는 가능성, 그 미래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신데 주린 자는 복이 있다. 여러분 주리고 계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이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으로 새롭게 우리의 미래가 배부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또 황당해요. 우는 자가 복이 있대요. 어떻게 우는 자가 복이 있을까? 앞으로 웃을 것이래요. 넷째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미움을 당한대요. 멀리하게도 된대요. 욕도 먹는데요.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믿고 따라갈 때에 우리 각자의 이름이 악하다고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그렇게 대접을 받을 때 복이 있다고 말씀해 주시죠. 오히려 예수님은 이 행복 선언문에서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고도 하십니다. 왜요? 하늘에서 상이 크다고 말씀해 주시죠. 아, 도대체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이렇게 행복선언문 네 가지를 발표한 이후에 놀라운 반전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가 막힐 그러한 반전이죠. 그런데 너희 부요한 자는 이미 너희의 위로를 받았다. 그 말씀을 듣는 가운데에서 부요한 사람들이 있었던가 봐요. 경제적으로 부요했든 마음으로 어떠한 여유를 갖고 있었던 사람이든 이미 그것으로 인해서 위로를 받았다고 알려주고 있죠. 배부른 자, 웃는 자는 지금 상황에서 그 당시 2000년 전 상황에서 역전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예수님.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 앞의 얘기죠. 특별히 바로 이 앞에 거짓 선지자를 이용하는 대목은 의미심장합니다. 선지자들, 그들 행태를 보니 그들이 말하고 그들의 행동을 보니 거짓 선지자임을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는 선지자, 모든 사람들을 칭찬하고 있대요. 어찌 모든 사람들을 칭찬하고 있을까? 요즘 말로 표현하게 되면 마치 좋은 거 좋은 게 아니에요. 그냥 그냥 넘어가시죠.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십시오. 마치 구약의 선지자들에서 관련되어 있는 것을 말할 때에 말씀을 자기 맘대로 도둑질했던 거짓 선지자에 대한 얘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경고의 말씀으로 인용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받은 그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 사람들에게 공급하고 있는 선지자, 이 시대에는 없을까요? 본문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 우리는 정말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권고하고 계시는데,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행복하려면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여전히 위기의 시대를 통과하고 있는데, 어둠에서 빛으로 가고 싶은데 그것을 가로막고 있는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진짜를 가짜라고 얘기하는 것 같고 가짜를 더욱더 그럴듯하게 진짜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시대를 통과하고 있는데, 통합을 외치지만 적들은 오히려 그거를 파괴하고 있는 그러한 시대를 지나고 있는 것 같은데, 갈라섬을 미덕으로 알고 있는 시대를 우리는 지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고난을 당하지만 세상을 이겼다고, 또한 요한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의 말씀, 너희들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지, 그렇지만 세상을 내가 이미 이겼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인내하라고, 기다리라고, 함께하는 내가 있다고 그렇게 힘을 주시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이 지금 이 시대를 통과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되는 말씀으로 다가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암울하고 고통스럽다고 사람들은 얘기해요. 어둡고 답답하다고 얘기해야 돼요. 모이고 싶어도 모이기를 행정명령으로 정리하고 있는 이 시대를 우리는 지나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우리는 성경을 읽어 보게 되면 선과 악으로 그렇게 양분되어 있는 것 같긴 하지만 해질녘과 새벽녘에 분명히 광명의 새벽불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생명의 말씀을 이 어려운 시대를 통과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운명이기 때문이죠. 시간의 순환에 갇히지 말고 역사의 화살에 몸을 맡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지금 필요한 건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닐까요? 우리 각자가 있는 곳에서 우리가 져야 될 그러한 십자가를 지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이 시대에 필요한 그리스도의 그러한 삶이고 모습인 줄 압니다. 문제는 어떻게 하면 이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입니다. 어떻게 사랑하실까요? 원수를 사랑하려면 우리가 이미 승리했음을 믿는 일입니다. 우리 그리스도교의 특징은 이겨놓고 싸우는 신앙입니다. 아멘. 따라해 보실까요? 그리스도교는 이겨놓고 싸우는 신앙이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을 드리면 미래에 서서 오늘을 살아가는 신앙이 바로 그리스도교 신앙이라고 하는 말이죠. 이미 승리를 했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아직 아니라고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소망 아닙니까? 희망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견딜 수가 있다고 하는 말이죠.
작은 전투만큼 우리 인생은 전쟁과 같은 삶이죠. 전쟁은 이미 승리를 했다. 근데 어느 해에는 조금 잘못되고 어느 해에는 조금 미숙하고 어느 해에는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전체적인 인생으로 봤을 때는 우리는 승리한 인생이다. 왜냐하면 영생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 발 두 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믿음이 다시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 아닐까요? 그러니까 행복 선언이라고 하는 선포가 가능한 것 아닙니까? 이겼지 않습니까? 승리했지 않습니까? 미래에 있어서 오늘을 사는 우리의 삶, 그리스도인의 삶. 그러니까 원수를 우리가 어떻게 여겨야 돼요? 무너져라 무너져라 라고 얘기한 것보다는 빛으로 세워질 것이다 라고 하는 중보하는, 그들을 가엽게 여기는 그러한 측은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하루살이 인생이기 때문이죠. 내일은 내일이 걱정할 것이다 라고, 내일이 맡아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마태복음 공동체는 우리에게도 알려주고 있죠. 우리의 원수들, 대적자들이 우리에게 모욕을 줘도 그래도 우리는 이미 승리했기에, 이미 잘 될 것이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 그 따라가는 그러한 삶이기 때문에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고 기도해주는 일이 필요한 것입니다. 중보 기도해주는 일이죠. 이렇게 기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님, 저 원수 대적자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직도 주님을 모르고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가 자신의 정치적인 어떤 목적, 경제적인 능력과 사회적인 권위로 갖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처럼 목이 쭈뼛 그렇게 똑바로 서 있는데 결국은 이 모든 것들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우리가 태어났다고 하는 것 모르고 사는 저 불쌍한 사람들 주님께서 측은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갖고 있었던 더러운 생각들, 허황된 생각들, 분노의 감정들, 뭔가 하고 싶은데 계속 가로막고 있는 것 때문에 우리의 의지를 나타내기보다는 쭈뼛쭈뼛 뒤로 물러서는 그러한 물러섬이 아니고 주님과 함께 더불어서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영성이 우리에게 이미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돼요? 올바로 선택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 뺨을 치료하게 되면 저 뺨도 막아낼 수 있는 일이 우리에게 요청되죠. 물론 성경에는 이 뺨을 치료하게 되면 저 뺨도 내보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2000년 지난 지금 이 시대에 그 보화로운 진주를 돼지에게 줄 수 없듯이 우리로 하여금 엄한 길로 가게 하는 것들은 막아야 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주셨던 분별력을 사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고 no라고 얘기하면서 중보기도하는 일이 우리에겐 필요하죠. 새로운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새로운 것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성경에서 나오죠. 전통에서 나오죠. 새로움이 어디서 나옵니까? 현장에서 나오죠. 고통 가운데서 나오죠. 고단함 가운데서 나오죠. 뭔가 돌파해 볼 수 있는 아이디어는 현장에서 나오는 줄 믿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미 새로운 것임을 다시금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정신 차려야 되죠. 깨어나야 되죠. 그러면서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위해서 기도했던 겟세마네의 기도를 다시금 기억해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과연 우리가 구하는 것이 제대로 구하는 것인지, 우리 각자의 영광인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하는 것인지 우리는 판단해야 합니다. 살펴서 그것이 만약 타당하게 되면 우리는 그 길로 나아가야 하겠죠. 무엇으로요? 바로 믿음의 분량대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 마음 가운데서 누군가를 대접하고 싶은데 여건이 되질 않아요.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일이죠. 주님, 누군가를 대접하고 싶습니다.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습니다. 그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그것이 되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우리의 원수가 갖고 있는데, 우리의 대적들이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의기소침해져서 주눅드는 그러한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바꿔야 되는 일인 줄 믿습니다. 방향을 바꿔 행진해야 되는 우리인 줄 믿습니다. 바로 회개입니다. 다시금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일이죠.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과 더불어서 다시금 제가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다시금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를 해코지하는 사람들, 넘어지게 하는 사람들, 그럴듯하게 뭔가를 도와주실 것 같지만 뒤쪽에서는 계속 우리에게 칼을 꽂고 있는 그러한 배반의 사람들 알고 있다면 그들 역시 주님의 그러한 보호를 받고 있고 사랑을 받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쉽지는 않죠. 하나님의 자녀가 과연 어떻게 저렇게 저럴 수가 있을까라고 그렇게 인간적 마음으로 봤을 때는 주님의 그 생각에 대해서 동의하지 못할 것 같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권고하고 계시죠. 오히려 그들을 대적자로부터 동역자로 만드는 역사가 우리 각자의 그러한 계획과 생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을 만드신 그 조물주 하나님에게 있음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시는 그러한 은총.
이 은총으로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성경에는 사도 바울이 회심할 수 있도록 중보 기도했다고 하는 내용은 나와 있지는 않지요. 바로 모두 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 아닌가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의 회심처럼 우리의 대적자들이, 원수들이 마음이 바뀌도록 우리는 중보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바뀌면 그들이 갖고 있었던 것 함께 나누고 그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더 좋은 것들 함께 그것을 통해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이 새롭게 정립되는 놀라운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중보기도할 때에 우리들이 계획보다도 더욱 큰 계획으로, 더 멋진 것으로, 위대한 것으로 그 원수들이 다시금 마음을 바꿔 이 나라를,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데 일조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까요? 그런 뜻에서 그러나 원수를 사랑하라고 누가복음 공동체는 6장에서 우리로 하여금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의 말씀처럼 중요한 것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아직 뭔가를 결정하지 못한 사람들, 하나님의 그 영생의 말씀으로 결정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아, 내가 신입니다. 내가 위대하죠. 내가 모든 것을 관리합니다. 그렇게 교만한 세상의 신들이, 그렇게 자부하는 사람들이 아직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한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그들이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를 가리고 있다. 그러니 중보기도 합시다라고 우리에게 권고하는, 어둠 가운데에서 빛이 비칠 때에 그 광채가 다시금 그 어둠을 물리칠 수 있다고 질그릇 아원의 가운데에 갇혀 있었던 그 보배 다시금 찾읍시다라고 그렇게 고린도 교회에게 권면했던 그 사도 바울의 말이 이 어려운 시기, 고단한 시기를 통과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다시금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소망이 되는 말씀으로 다가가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처럼 행복하게 살아가는 일은 협력이 필요하죠. 중보기도 하는 일입니다. 믿는 자들이 솔선수범해서 한 명, 두 명, 세 명, 여섯 명을 넘어서서 같은 시간대에 이 세상을 더욱더 주님께서 원하시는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원수를 사랑하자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십자가의 보혈로 이겼노라고 그걸 믿고 다시금 연합하여 기도하는 놀라운 역사가, 기도하는 역사가 이 시대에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또한 얘기합니다. 은혜를 모르는 자나 악한 자에게도 주님은 인자한 분이시라고 말씀해 주시죠.
말씀이 선포되는 이 자리가 아니라 일반 거리에서는 그 악한 자들, 원수 같은 사람들, 대적자들 어떻게 어떻게 처단하고도 싶은 마음이 있을 건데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죠. 세상이 선과 악으로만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되어 있나요? 아니요. 저녁과 낮으로, 낮과 밤으로만, 어둠과 빛으로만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눠져 있습니까? 흑과 백으로 나눠져 있습니까? 분명히 해질녘도 있고 새벽녘도 있습니다. 그 어려운 고비고비를 광야의 새벽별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영문 밖으로 걸어나가시듯이 우리로 하여금 이 시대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그 길을 가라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이 말씀, 그러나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이 말씀이 이 시대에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소망이 되고 선택하는 데 있어서 힘이 되는 놀라운 말씀으로 다가가길 원합니다. 여러분, 비판하지 맙시다. 성경의 말씀처럼 정죄하지 마십시다. 다만 선택하는 일이 우리 중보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졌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선택하는 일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어느 분이 묻더군요. 목사님은 어떤 편이세요? 제가 그분에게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야 물론 이기는 편이죠. 왜냐하면 주님은 이미 세상을 이기시지 않으셨습니까? 승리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편, 저는 그 편을 따라 나아갑니다. 말씀대로 세상을 헤아리고 그 헤아렸던 말씀대로 따라 해볼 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서두에 예화로 들었던 홀로코스트에 희생됐던 언니, 그분의 동생인 코리 텐 붐 여사는 그 독일 나치 SS 경비원이 걸어왔던 말의 응답에 대해서 기도를 한 후 얼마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주님께서 원하시면 그분을 용서해 주는 마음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했던 분, 그분에게 다가가 악수를 청했다고 하는 인용문을 제가 읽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원수는 가까이 있습니다. 세계 속에, 나라 안에, 사회 속에, 우리 이웃에, 특별히 우리 각자의 마음 안에 우리로 하여금 올바른 길로 나아가려고 할 때 유혹하는 그러한 길, 우리 마음 안에 있지 않을까요?
이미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많은 세계를 이겼다고 했던 그 말씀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기셨대요. 다시 한번 의기소침, 무력감, 그 무기력감, 분별력이 없는 것 같은 이 갈팡질팡하는 마음 대신에 다시금 영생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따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겼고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각자가 생각하는 그러한 대적자 원수를 주님께서 치유해 주시고 또한 새롭게 가난하고 주리고 우는 자들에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을 다시금 믿고 이 시대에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세상을 이미 이기셨습니다. 오늘 낙원으로 만드는 영생의 말씀을 따라 한 발 두 발 다시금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나 원수를 사랑하라, 이 단순한 구절로만은 이해할 수 없고 도전받는 말이지만 그 전후 맥락을 살펴보았을 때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겼다고 하는 그 말씀 우리가 믿는다면 오히려 우리 원수들, 대적자들을 측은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강한 중보의 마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의 말씀과 함께 낙원으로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